올해 초 음성 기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클럽하우스가 인기를 끈 가운데 귀로 듣는 오디오 콘텐츠가 다시 뜨고 있습니다. 최근 정보통신기술 기업들이 이용자 확보를 위해 자체 오디오 콘텐츠 확보에 나섰습니다. 오디오 콘텐츠는 라디오를 듣던 기성세대에는 향수를 불어일으키고 MZ세대에는 신선한 콘텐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SK텔레콤 자회사 드림어스컴퍼니는 자사 플랫폼 플로의 일 등 오디오 플랫폼 도약과 음악사업 확대를 위해 삼 년간 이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플로는 기존의 음악 중심의 서비스에서 듣는 플랫폼으로 거듭나고자 이달에만 총 다섯 개의 신규 오리지널 오디오 콘텐츠를 공개합니다. 드림어스컴퍼니에 따르면 듣는 플랫폼으로서 플로의 유료 청취량은 매월 십억 건 수준이며 지난 이 년간 연평균 팔십칠 퍼센트로 성장 중입니다. 오디오 시장을 키우기 위한 파트너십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오디오북 윌라, 오디오 라이브 플랫폼 스푼라디오, 인기 유튜버 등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오리지널 오디오 콘텐츠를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원 플랫폼 바이브를 운영하는 네이버는 바이브 멤버십 가입자에게 자사의 라디오 플랫폼 나우 다시 듣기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시작한 나우는 출시 일 년 만에 누적 시청자 수 이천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십 대 시청자의 월 사용자는 일 년 동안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나우는 엑스알 기술 등을 활용해 차세대 기술 기반의 뮤직 라이브 플랫폼으로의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엑스알 기술이 적용된 라이브 방송 프로그램인 파티비도 선보였습니다. 네이버 오디오 클립은 강연, 어학, 웹소설 등 다양한 채널 콘텐츠와 성우와 작가, 셀럽이 낭독한 오디오북, 에이에스엠알 등 다양한 오디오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카카오 음악 플랫폼인 멜론은 지난해 오리지널 오디오 콘텐츠 서비스인 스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스테이션은 매주 각 장르의 대표 아티스트와 셀러브리티가 진행하는 다양한 형식의 프로그램을 통해 폭넓은 장르와 테마별 음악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멜론에 따르면 플레이어 일간 재생수가 스테이션 론칭 초기인 작년 유월 대비 약 백이십 퍼센트 성장하는 등 오디오 콘텐츠 소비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기준 멜론 유료 가입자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오리지널 콘텐츠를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오리지널 콘텐츠는 멜론을 결제하는 중요 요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카카오 글쓰기 플랫폼 브런치와 연계한 브런치 라디오도 눈길을 끕니다. 브런치 라디오는 브런치북을 음성과 음악이 결합된 또 하나의 새로운 작품으로 탄생시켜 이용자와 창작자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멜론에서 브런치 작가 십 인이 선정한 브런치북 열 개 작품을 토대로 제작된 브런치 라디오 시즌 일을 공개했습니다. 멜론은 많은 이용자가 새로운 오디오 콘텐츠를 발견하고 감상하는 즐거움을 얻는 리스닝 플랫폼으로의 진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관계자는 작년에 오디오 콘텐츠 강화를 위해 멜론 라디오에서 멜론 스테이션으로 개편해 이용자가 성장세에 있다며 브런치도 오디오 콘텐츠뿐만 아니라 이 차 창작물로 재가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프라임경제 박지혜 기자의 귀로 듣는 오디오 콘텐츠 다시 뜬다 기사였습니다.